Drove my car on the open road to see what I could see. I drove my car on the open road to see what I could be. Waving at folks from time to time, kids in the back going up and down. A little bit of love goes a long way in my car.
자, 비가 내리는 가을날입니다. 이 비를 뚫고 저는 추억의 동해남부선 2탄 좌천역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이 좌천역이 뭐 좌천돼서 오고 이러는 데는 아닙니까?
예, 아닙니다. <laughs>
아, 아니군요. 근데 지금 얘가 지금 우리 구경하고 있잖아요. <laughs> 아, 방송 이렇게 하는구나. 예. 하여튼 이제 반갑다야. 그러니까 볼일 봐라. 이 좌천역이 얼마나 오래된 거예요?
지금 제가 알기로는 1934년도에 예, 그때 영업을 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34년. 아, 그럼 거의 34년, 1934, 2018 빼기 1934, 80년.
한 80년 좀 넘습니다.
예. 아, 예, 그렇고 80년.
예,
이 동네에 제가 듣기에 아주 유명한 만두집이 있다고.
바로 옆에 있습니다.
예. 맛있어요?
예, 맛있습니다.
뭐 그 집만의 특색이 있다면 생각하시기에.
간장도 맛있고요.
간장?
예, 찍어 먹는 간장이 맛있습니다.
아니, 만두가 맛있어. 이제 간장이 맛있는.
<laughs> 만두는 뭐 만두도 맛있습니다.
예. 예.
속도 꽉 차고.
이 사장님, 이 만두집이 그렇게 유명하다고 그래서 만두도 직접 이렇게 빚으시네. 직접. 아유.
새벽 3시 되면 나와가지고
아, 몇 시까지 하시는데, 그럼?
일하면은 만드는 거는 한 9시부터, 9시 되면 만두가 나오는데 준비해가지고.
예. 예, 예.
3시부터 나와 여태까지 이제 만드는 거 끝입니다.
예, 예. 어, 새벽 3시.
예, 당연하지요. 그래야 손님한테 9시 지나면 물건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
예, 예. 이거 만두 빚는 일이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. 그죠? 하나하나. 예.
수작업이기 때문에
그러니까, 예.
준비 과정이 7, 6, 7시간.
나는 몇 개만 빚어도 뭐 짜증나더만.
와, 지금 두 분은 부부세요?
네.
아, 몇 년 동안 살았는데.
지금요.
예.
이제 해바뀌면 40년 차입니다.
아이고, 그렇게 오래 살았습니까? 만두는 몇 년이나 됐어요?
만나자마자부터 여기 와서 했습니다.
아, 그 왜 또 만두를 했을까?
어른이 하셨니까요.
아, 그때 2대째거든요.
아,
시아버지하고 시어머니가 하셨거든요.
선대께서 하시던 걸 받아서. 지금 이 만두가 지금 막 쪄서 나온 만두예요. 막 쪄서 만두. 근데, 아유. 근데 안에 이제 당면 들고 뭐 이렇게 이제 소는 똑같은데 이 만두 피가 굉장히 좀 그 쫀득쫀득하고 좀 색다른 것 같은데 이거 반죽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. 그 고소해.
인터뷰 뭐 어떻게 해줄까요?
<laughs> 이 집 만두 왜 사?
예. 아, 저희 어머니 때부터 어머니가 다녔었는데 저도 요 학교를 요 동네 사람이니까 다녔는데 학교 다닐 때부터 그냥 계속 먹게 됩니다.
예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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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희 큰 누나도 올해 35인데 지금 강원도에 있거든요.
아, 예. 예. 예.
강원도에 있는데도 맛을 못 잊어서 택배를 좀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주기적으로 택배도 보내주고,
예. 아, 아, 보내달라고 그러고. 그러니까 왜 이 집 맛이 이렇게 찾는 거예요?
만두도 만두지만은 찍어 먹는 소스가 참 맛있어요.
어, 어. 아,
좀 마약 같습니다.
그 전부 다 사러 오신 분들이 소스 말씀을 하셔서 이게 도대체 얼마나 맛있기에 그러는가.
3인분 포장
뭘로 예?
군만두 했었는데 전화했었는데.
그렇네요.
2인분이 아니고 3인분이었어요.
그 이걸 얘기를 할 수밖에 없네.
네. 2인분을 해놔.
그죠? 근데 간장 맛은 베이스로 깔고 기본적으로.
아까 손님은 3인분 3인분
근데 그 간장의 맛이 거의 간장이 아니라는 느낌인데 새콤하면서 좀 달콤하면서. 여기 뭐 무슨 마약 섞은 거 아닙니까?
섞어요.
전혀 없습니다.
하얀 거 섞어요.
그죠?
예, 하얀 거.
하얀 거.
전혀 그렇게
그냥
밀가루
<laughs> 이게 시골, 완벽한 시골 거리야 지금 여기가. 뭐 차는 예전에 비해서 많이 다니지만 이 옛 추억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거리가 바로 이 좌천 이 동네인 것 같아요. 야, 아주 새로운 게 또 있어요. 저거 진짜 오랜만에 봤다 나. 금리빨 삽니다. 와, 응. 그 금리빨 삽니다 하고 써 있어서 들어왔거든요.
아이고, 잘했습니다.
예, 그 여기서 오래 하셨어요?
네.
얼마나?
이게 여기가 한 50년?
예. 여기 자리에서 만 사장님이, 이야, 진짜 오래 하셨네.
50년요.
50년을 하셨대요, 50년. 그럼 뭐 여기 뭐 그냥 산 증인이시구만요, 역사고.
원래 근처에 이 집 있는지 한번 뭐 혹시 아시는지.
복지? 복지?
예.
네.
있어요. 30년 전까지는 안 되실 낀데 복국하는 집이 있긴 있어요.
예.
그게 좀, 예, 조금 오래됐어요.
그 집이 이 집이에요?
그 집 맛은 좀 괜찮은가?
나도 많이 먹으러 갔는데 괜찮다 하더라고요.
예. 나 원래로 돌아갈래! 이거 보라고, 이게. 너덜너덜 해줬잖아. 이것만 너덜너덜이 아니라 내 영혼도 오늘 너덜너덜이야. 무슨 좌천, 나 진짜 좌천 당하는 줄 알았다니까. 신발 다 젖고 옷 다.
이거 야, 좀 이따 잘 해야 되니까.
아, 많이 피곤하네. 아, 오. 이거 그냥 이럴 줄 알았으면 어제 소주를 한 병 더 먹는 건데? 오, 오늘 저녁 해장까지 미리 되는 것 같으네. 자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 복, 이 탱탱한, 탱글탱글한 살을 싹 찍어가지고. 아, 부드러운데 아주 이 복어만의 이 담백한 맛. 소리가 아삭아삭 하잖아, 아삭아삭.
이 봐. 이게 이 집이, 와, 이거 봐요, 이거. 이때 내가 지금 딱 하고 싶은 게 뭐냐면, 물개가 복 한 마리를 딱 잡아먹고서 맛있다고 나올 때 물개 박수 치는 거야. 박수. 이야, 이제 요 뭐가 요거 복 여기 찜 아니에요, 그죠? 찜. 복찜. 아, 내 요 한 마리 찜 했어. 와, 이거 내가 들고 먹어줄게. 아, 안 매워. 안 매운데, 거의 아주 그냥 이 집이 이 양념 솜씨가 보통이 아닌데, 오늘 <clears throat> 내가 여기까지 오는데 짜증낸 거 미안해요. 아주 그냥 국물이 아주 예술이야. 국물이. 근데 여러분 좀 이 집이 좀 뭔가 다르다. 뭔가 복국집인데 뭔가 복국집 같이 근데 왜 저런 게 있지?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세요. 이거 보세요. 이 집이 무슨 나 들어오면서 호박 장사하는 집인 줄 알았어. 이 집은 복국집인데 이 호박전을 이렇게 반찬으로 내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호박을 배경으로 이렇게 밥 먹어보기도 이건 진짜 나 태어나 처음인 것 같아. 아이고 달다. 달아, 달아. 이쯤에서 또 내가 소리를 질러야지. 사장님! 아유, 우리 <clears throat> 여기가 원래?
네.
예, 원래 이렇게 미인이세요? 이 복국집을 얼마나 하신 거예요?
제가 이 자리 한 자리에서 30년째.
세상에, 아니 그렇게 안 보이는데? 그럼 저기, 근데 이 복이 국이 국물이 진짜,
제가 신혼 초에부터. 네.
진짜 진짜네.
아, 감사합니다.
예. 근데 여기에 고기를 이렇게 많이 넣어가지고서 이러면 남아요?
저는 제가 주인이 주방장 겸 잡모 겸 주인이 다니까 손님 앞에 돌아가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다른 애들을 시키면 그 사람에 대한 보수를 줘야 되고 그 사람에 대한 밑에 들어가는 게 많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제가 손수 다 하고 그 마진을 손님들한테 돌려주는 겁니다.
예. 아, 그럼 이제 이거 먹으면 나한테 돈 돌아와요?
<laughs> 그렇죠.
그럼 주세요.
사실 맛있게.
돈 돌려준다며. <laughs> 내가 하여튼 사장님 오늘 여기서 이렇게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맛있는 복국을 여기 와서 먹어서 진짜 저는 행복합니다.
예,
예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 원래에서 그 원래부터 미인이 하는 이 복국집은 계속 지켜나가시기 바래요.
감사합니다.